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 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올여름에도 어김없이 장마가 시작됐죠. 구독자 여러분들은 장마로 인한 피해 꼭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마 때는 피해 복구 관련주 등 어, 장마 관련된 테마들을 또 눈여겨보면 되겠죠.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어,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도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할 수가 없죠. 뭐 정말, 음, 정말 많은 분들이 보유 중이고 문의도 정말 많이 주신 종목이죠. 바로 이수 스페셜티 케-, 음, 케미컬입니다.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자, 최근에 상장한 기업이고요. 뭐 종목명만 봐도 어떤 그룹인지 감이 오시죠? 바로 이수 그룹이고요. 이수화학에서 뭐 정밀화학이랑 전고체, 전지소재 사업 부분을 인적 분할해서 설립된 그런 기업이고요. 자세한 내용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근 높은 마진율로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주요 생산 품목 중 분자량 조절제의 경우 뭐 동사가 국내 유일의 생산업자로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아이피에이의 경우 동사와 엘지화학이 국내 생산을 양분화하고 있다.
정밀화학 산업은 석유화학 산업에서 응용할 수 있는 고부가가치, 다용도의 특수기능성의 특징을 띠는 제품을 생산하는 산업으로 자동차, 전자 등 각종 산업 분야의 제조업체에서 사용되는 원부자재를 생산하는 기업이다. 뭐 국내 유일하게 탈황 기술과 가황 기술을 모두 보유한 업체로서 동산 생산 제품과 관련한 뭐 뛰어난 기업력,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엘지화학 등 국내 대기업과 안정적 거래를 지속하고 있고 해외 시장에서 다국적 기업과도 굳건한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다. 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린 이유를 또 같이 설명을 해드려야겠죠. 자, 뉴스 보시면은 열 배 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매물 나오나, 인적분할 재상장 이후 주가가 열 배 넘게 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놓고 차익 매물이 쏟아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뭐 주가가 단기간에 빠르게 급등한 가운데 대부분의 물량이 높은 가격대에 두껍게 포진해 있어서 대량의 매물 소화 과정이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이다. 뒤에도 이런 자세한 내용들 되게 많은데 이 부분들은 뭐 제가 차트를 보면서 같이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트 보시면은 자, 상장한 날부터 뭐 상한가, 뭐 점상한가, 그 다음 날에도 갭이 많이 떴다가 다시 점상한가 간 가격대를 지키면서 다이렉트로 뭐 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뭐 상승을 하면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렇게 조정을 거친 상승은 뭐 이렇게 그 뒤에 살짝 눌리더라도 뭐 추가적으로 상승할 그런 힘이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이렇게 조정 없이 다이렉트로 상승한 후에 나오는 조정은 좀 세게 눌릴 가능성도 그러니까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자, 제가 보기에는 여기 윗부분에도 지금 매물대가 상당히 두껍게 포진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다시 재상승을 뭐 재차 상승을 노려봐야 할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뭐 이렇게 차익 매물도 쏟아질 수도 있고 지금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온 상황에서 뭐 추가 하락도 뭐 할 수 있는 뭐 상황이라는 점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지금 방송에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비중 조절 꼭 하셔라, 이 정도지만은 뭐 화면 상단 배너를 통해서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뭐 추가적인 디테일한 내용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연락 주셔가지고 손실 없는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금양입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이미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이 사월 십이일 영상이죠. 이날 방송 이후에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왔고요. 이날 정리했어도 삼십 퍼센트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사실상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뭐 그 사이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한 두 개 정도만 제가 언급을 해드리자면, 우선 이수화학, 이수화학도 제가 정지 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정지 후에 뭐 한 달간의 정지 후에 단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올투자증권, 다올투자증권도 자, 장대 음봉 이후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방송 보시고 매매하셨어도 삼십 퍼센트 반등 많이 보셨을 거고요. 이런 종목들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다 보셨을 텐데 정말 아쉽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요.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뭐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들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뭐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뭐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관련 뭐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요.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금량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연락 주시면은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뭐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연락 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말씀드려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뭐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성우하이텍입니다. 자, 성우하이텍 차트 상당히 괜찮죠? 시가총액 칠천육백육십사억의 코스닥 중형주고요. 우량기업입니다. 최근 두 개 증권사에서 강력 매수를 권하고 있는 상황이고 목표 주가는 만 오천 원이라고 하네요. 자, 만 오천 원 어딘지 한번 봐야겠죠. 대략적으로 여기까지는 갈 것이다. 어, 요 매물대까지는 한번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자, 내용 계속 같이 보자면 어, 최근에 이어지는 실적이 좀 상승세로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동사는 천구백팔십일 년 십이월 설립되어 어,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코스닥 증권시장에 상장되었으며 자동차 부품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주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오이엠 부분 전문업체 선발주자로서 뭐 주요 매출처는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한국지엠 등이 있고, 매출 다각화를 위해서 해외 현지 법인을 통해서 폭스바겐, 뭐 비엠더블유 등에도 자동차 부품을 공급하고 있다. 현대자동차에 납품하는 뭐 범퍼 레일은 뭐 거의 독점적인 공급자이다. 뭐 이런 내용이고, 자, 매출 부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이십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오십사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은 구십사 퍼센트 증가한 아주 괜찮은 상황이고요.
코로나 뭐 사태로 인해서 악화되었던 전방산업이 점차 상승 흐름을 나타낸 영향으로 동사의 매출 확대되었으며 원가율 하락 및 비용 부담 감소 영향으로 수익성 또한 크게 상승했다. 하이브리드 및 연료전지차의 차체 부품 및 뭐 차량 경량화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개발 및 특허를 통해서 향후 신규 시장 선점을 위한 노력 중이다. 하고 기업 분석은 상당히 지금 좋게 나와 있죠. 목표 주가를 높게 잡을 만하네요. 자, 그러면 이에 관련된 또 관련 뉴스도 한번 봐야겠죠. 요거는 이월 뉴스예요. 뭐 이월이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이 부분이네요. 이때 나온 뉴스인데, 자, 성우하이텍 지난해 영업이익 구백구십이억, 뭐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뭐 매출액도 늘었다. 뭐 당기 순이익은 조금 감소했다. 뭐 이런 내용 있고, 그리고 최근 뉴스 한번 봐야겠죠. 유월 십구일 뉴스니까 대략적으로 아, 좀 눌릴 때 요때 나온 뉴스네요. 자, 보죠. 성우하이텍 주가 본격 상승, 뭐 부르릉, 현대 기아차 등 판매량 급증에 주목. 성우하이텍 주가가 힘을 받는 모습이다. 주가는 하락 추세에서 반전을 노리고 있다. 십 거래일 외국인은 매수 우위, 기관은 매도 우위를 보이고 있다. 현대, 뭐 기아차 등 판매량 급증으로 자동차 업황 개선이 뚜렷해지면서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는 요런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아시다시피 성우하이텍은 자동차 부품 관련된 뭐 그런 기업이고요. 이렇게 코로나 이후에 뭐 코로나까지는 계속 계속 조정을 받다가 코로나에서 뭐 다시 좀 시세를 받다가 뭐 요 부분은 거의 웬만한 기업들이 이렇게 코로나 이후에는 조금 어느 정도의 시세는 다 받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재차 조정을 받다가 지금 현대차, 기아차 판매량 증가로 다시 뭐 자동차 업황 개선이 되고 있는 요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재차 상승을 노리고 있는 요런 상황이고, 지금 이 상황에서 상승을 한다면은 만 오천 원까지일지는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음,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르게 수익권을 요 부분까지죠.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르게 수익권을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입니다. 뭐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뭐 차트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지만 뭐 언제 뭐 어디쯤에서 살지 요거겠죠. 뭐 지금 영상에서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디테일한 타점이나 비중은 뭐 아무래도 뭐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군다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더 섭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 스무 명, 스무 명한테는 뭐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왔던 별 세 개짜리 알짜배기 정보 최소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뭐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뭐 너무 많은 종목이 물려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뭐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골치덩이 종목도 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들고 자식한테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요. 뭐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 회복에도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였습니다.